어, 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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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 이제 나오면 잡자. 쟤 아무것도 없는데? <clears throat> 뚝배기고 뭐고 아무것도 없어. 쟤 그리고 어차피 지금 벡터거든? 아니, 벡터라 그래, 벡터라. 나이스. 얘 아무것도, 확인. 아, 못 잡았어, 씨. 우리 뒤에 시체가 있었구나. 어, 야, 쟤 잘 쏴, 잘 쏴. 아, 태양이 더 잘 쏴. 괜찮아, 내가 돌게. 왼쪽으로 돌게. 너 오른쪽 돌아줘야겠는데? 응. 어, 잘 쏴. 위에 하나 더 있어. 위에 다른 팀 또 왔어. 수류탄 던진다. 와. 내 쪽으로 붙는 중. 내 쪽으로 붙는 중. 바위 뒤. 내 쪽 바위 뒤. 내 앞에. 맨 너야? 갑니다. 어디야? 밖에야? 뭐야, 잡아버렸네. 다시 또, 너 앞에 하나. 둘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와, 후라이팬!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, 너? 와, 이글 빡센데?
쟤네 이글이 마지막 거점이야.
아, 그니까 너무 빡센데, 이글? 야, 그래도 우리 이기고 있으니까 좀만 더 하면 될 것 같아.
어?
나 거점 안으로 들어갈게.
네네.